안녕하세요, 노딱입니다. 오늘도 평화롭게. 오이씨, 아, 오이씨, 깜짝이야. 오이씨, 그럴 줄 알았어. 하? 내가 당할 쏘냐. 와봐, 와봐, 와봐. 야, 당할 쏘냐. 요? 갔어. 아, 다행히 갔다. 에, 뭐야, 뭐야, 이거 배신자 모드였어? 저기 총알 있고요. 와. 쟤 열었다. 나 있는데. 하? 내가 이제 보안관이다, 녀석들아. 총알 어딨어? 다 내놔. 네가 캐리할 거야. 피기 담당 일진. 제가 피기 담당 일진입니다. 하, 역시 난가? 야, 내가 죽일게, 그냥. 됐다. 뭐. 아, 얻었구나. 어, 망했다. 됐고. 와, 큰일 날 뻔했네, 나. 와, 씨. 저 총 놔두고 갈 뻔했어요. 이게 난가? 하, 역시 난 너무 똑똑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옛날엔 이거 없었는데. 라떼는 이거 있었나? 스패너. 자, 피기. 당일진. 피기가 안 보이네요. 아이씨. 와, 깜짝 놀라. 내가 크 수고. <laughs> 자, 놀려줍시다. <laughs> 와, 이제 움직인다, 얘. 또 한 번 해볼까? 좀 아낄 건데, 나.
솔직히 아끼고 싶긴 하다. 또 아무것도 못하죠. 한번 해볼까? 아, 지능이 이렇게나 낮다니. 충격이야. 충격과 공포대 깽깽이들아. 잘 들어라, 이 깽깽이들아. 너무 지능이 낮은데? 저 AI? AI 맞나? 돌렸는데? 와씨, 못 다 돌렸네? <laughs> 좀 놀리고 가자. 하! 어리석은 녀석. 하! 제가? <laughs> 아니다. 키부터 하자, 먼저. 그다음에 여기 올라와서 콩당도 하는 거죠. 다른 애가 하면 좋고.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더라? 아, 맞다. 나 옛날에 이런 경험 있었는데. 저 옛날에 이런 경험 있었어요. 저기로 탈출하려다가 피기한테 잡힌 거. 그거 생각난다, 아직도. 아이싸. 저 아직도 그거 생각나. 홍당무 거기 있었는데. 어디 갔더라? 이 카드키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? 아, 설마. 벌써 찾았나? 아니! 아, 깜짝이야. 와, 깜짝 놀랐네. 아니, 그 와중에 여기 문은 특이하네요. 여기 독극물에 다음에 죽던데, 옛날, 원래. 아, 뭘 선택하지? 이걸로 선택할게. 난 저거 선택해. 저기 있다. 와우, 벌써. 와, 씨. 저 맞아? 나 열고? 이런 거 있었어. 맞아, 이런 거 있었어. 안 돼? 됐다. 노란색 키도 있네요. 나중에 갑시다. 구조도 좀 복잡해가지고. 나 피기를 안 만나본데? 생각해보니까. 저기서.
와, 이거. 어? 나, 왜 이래. 망했다. 아, 화면. 다 왜 이래, 갑자기. 어이씨. 에바지, 솔직히. 응? 나이스. 하? 응? 응? 이것까지 봅시다. Disaster. 아니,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좀, 아니, 실화냐.